많은 이야기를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이유로 제가 만든
는 걸 반대하는.
이천십이 년 헌재가 판결할 때 태아도 생명이라고 그랬거든요. 낙태죄를 폐지하면은 더 이 생명을 경시하는 사상이 많아지기 때문에 저희는 이천십이 년 헌재 결정을 유지하기를 바랍니다.
성폭력과 그로 인한 임신이
출산하면 안 되는 사람, 존재가 허락된 사람.
어, 그동안 낙태죄가 어떻게 만들어졌고 왜 유지되어 왔는지, 그러면서 사회적으로 어떤 문제를 가져왔는지 여성과 소수자들의 목소리로 어, 밝혀내는 이야기들을 했었고요. 저희들은 당연히 위헌 판결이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.
하면 너무나 많은 여성들.
제도들을 통해서 여성의 경제적 상황 등 사회 여러 조건 속에서.
위헌 최소한의 바리케이드를 막 모자보건법 제십사 조 마찬가지.
재판관들께서 입장하십니다. 일어서 주십시오.
어, 제, 어, <clears throat> 칠 대 이 헌법재판관 구 인 중 일곱 명의 어, 위헌 의견으로 자기낙태죄 조항에 대해서 헌법 불합치 결정이 어, 오늘 선고되었습니다. 이후에 입법을 통해서 현재 위헌 상황을 해결할 수 있도록 헌법 불합치 결정을 하였고요. 삼 인의 헌법재판관들께서는 단순 위헌 결정을 하셨습니다. 그만큼 현행, 어, 자기낙태 조항은, 낙태죄 조항은 여성의 인권에 비춰봤을 때 위헌성이 굉장히 높은 조항이라는 것을 확인한 것입니다.
오늘 집회는 아닙니다.
이게.